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투자 파트너 윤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대한광통신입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부터 최신 재료와 향후 방향성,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과 수익 전략까지 꼼꼼하게 정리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월 29일 목요일입니다. 대한광통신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한광통신이 현재 장중에 지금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4.5%, 4% 이렇게 14%가 살짝 넘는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3,805원, 3,810원 이렇게 지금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자, 오늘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19.5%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지금 대한광통신이 어제서부터 엄청나게 지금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아실 겁니다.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급등하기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우리 대한광통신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되고 26년도 꼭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도 필수로 있어야 하는 종목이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3,975원까지 찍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여러분들 대한광통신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본격적인 시작이 되기 전에 우리 대한광통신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타점 언제인지, 매수 시점과 그리고 매도 시점이 언제인지에 대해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광통신 제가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대한광통신 주가 20% 급등, AI 인프라 확대 전망의 반등 전망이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어제 급등과 함께 나왔던 기사죠. 여러분들 지금 많은 이 주식시장 안에서 시작이 AI로 시작이 됐습니다. 작년서부터 이 AI가 엄청나게 붐이었고, 그에 따라서 반도체와 더불어 로봇까지 엄청나게 이슈를 받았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지금 이슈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 AI가 지금 엄청나게 힘을 보탰다라고 여러분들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 AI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주 핵심은 여러분들 바로 이 AI 인프라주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AI 인프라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까지 집중을 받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AI 인프라가 얼마나 중요하냐, 여러분들 지금 이런 기사도 가져왔죠. 삼성 SDS AI 인프라의 올인이라는 내용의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엄청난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삼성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안에서 필수적으로 AI 데이터 센터가 그냥 뚝딱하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많은 무수한 반도체 칩부터 그리고 건설 규모, 그리고 전력망이 가장 핵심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 왜 이 안에서 대한광통신을 지금 집중해야 되냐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 광케이블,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 광케이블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우리 대한광통신은 이 전력 안에서 6G 그리고 통신망과 더불어서 전력망 안에서 기술을 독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AI ETF 넘쳐나지만 진짜 승부처는 반도체와 전력 그리고 에너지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오늘 오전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AI가 지금 엄청나게 붐입니다. 그 안에서 가장 수혜받을 종목들이 바로 반도체와 전력 그리고 에너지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딱 집어주셨는데 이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AI 데이터 센터가 움직일 수가 없죠. 자, 여러분들 이 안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수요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AI 인프라주인데 이게 바로 뭐 때문이냐, 바로 매출과 연결이 되는, 직접적으로 바로 매출이 상승이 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실적과 관련된 내용들인데 이 내용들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건설이 되고 있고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당연하게 엄청난 수의 케이블과 전력망들이 엄청나게 필요로 하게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특히나 지금 전력난이 엄청나게 집중이 되고 화두가 되면서 미국에서는 노후화되어 있는 케이블들 교체 시기와 그리고 변압기 교체 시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유상증자를 얼마 전에 딱 이제 진행을 했었죠. 자, 이 이유가 뭡니까? 그냥 단순히 돈이 없어서 빚을 갚기 위해서, 이거 아니죠. 엄청난 호재성 이유인데 바로 이 북미 시장 안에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미국 거점에 대해서 발판을 마련해 놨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그리고 글로벌 시장 내에서 지금 발맞춰 진행하기 위해서 발판을 다 마련해 놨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AI 골드러시 청바지가 된 발전소 전력 인프라 투자 경쟁이 치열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뭐냐? 금광이 발견이 됐을 때 금캐는 광부들과 청바지 만드는 회사가 돈을 더 많이 벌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이게 바로 전력과 더불어서 인프라가 지금 가장 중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AI 엄청나게 지금 붐이죠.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수급이 쏟아지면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이 될 바로 이 섹터는 AI 인프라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자, 여러분들 작년 말서부터 지금 로봇이 엄청나게 집중을 받으면서 급등했던 거 여러분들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주가 지금 이제 조정 구간이 오면서 내려오는 거 보셨죠? 그 안에서 로봇이 올라간 것보다 몇 배 이상 더 올라가는 게 바로 이 AI 인프라주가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AI 인프라의 다섯 번째 제약은 광섬유다.
메타가 먼저 움직였다라는 내용의 기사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나왔던 기사고 오늘 오전에 또 나왔던 기사입니다. 새벽에 이제 7시 전에 나왔던 기사인데, 자, 여러분들 미국의 메타가 광섬유, 이 AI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광섬유를 엄청나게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서 AI 인프라의 시작을 알렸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이로 인해 가지고 이 AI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했었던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도 어제 급등하는 모습을 또 보여줬었는데, 자, 유지는 해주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단순하게 케이블만 하는 회사가 절대 아니다. 케이블은 주된 먹거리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광통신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광섬유 기술력을 뛰어나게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바로 이 한화 시스템의 청광이라는 무기에 눈을 담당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유일하게 국내 이 내재화를 성공을 시키면서 이 한화 시스템의 청광이라는 이 무기에 눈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한광통신은 단순하게 인프라만의 섹터로만 가는 게 아니죠. 방산 안에서도 이 섹터를 담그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영향을 강력하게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에 엄청나게 소요가 되는 광섬유, 이 광섬유, 유리섬유서부터 이 광섬유가 중요한데 이것도 지금 준비를 하면서 국내 유일하게 풀 라인업을 완성해 놓은 기업이 대한광통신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급등을 보여줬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시작을 하기 위해서 신호를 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가 지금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면서 지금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정보입니다. 이 정보를 누가 먼저 기사 터지기 전에 선점하느냐의 싸움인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대한광통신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어디랑 수주가 연결이 되는지에 대한 정보들과 그리고 반도체 시장에서 어떻게 공급이 되는지 이 내부 정보를 정말 힘들게 입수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타점이 중요한데 매수는 언제 진행해야 되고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요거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이거 가격 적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100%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우리가 대한광통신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고, 중요 타점 잡으시면서 26년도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 대한광통신 필수로 넣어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면서 갑니다. 올라가기만 하는 종목도 없고 내려가기만 하는 종목도 없죠. 이 흔들림 안에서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안정적으로 끝까지 끌고 가시면서 수익 진행하실 때 여러분들 옆에는 이 윤 대표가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제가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010-9736-9370 제 개인 번호죠. 이쪽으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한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요거 바로 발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우리 대한광통신 가장 중요한 타점과 숨은 정보들이 뭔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누구보다 빠르게 선점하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이 밖에 또 이제 대한광통신에 대해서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뭐 이제 도움이 필요하다 혹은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편안하게 그 문의 내용들 남겨주시면 제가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다 1대1로 소통해 드리면서 도움 드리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그냥 편안하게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거 편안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가족분들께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죠. 제가 단타 좋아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오전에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 8시 30분에서 40분 사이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왜 이때 문자 보내드리죠? 시초가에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문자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이 단타 문자 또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단타 문자죠. 나도 단타 좋아한다 혹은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니까 아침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매일 이 시간대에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문자 받아보시면서 매일같이 늘어나는 여러분들의 수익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저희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많은 것들 진행했죠. 수익도 많이 진행하고 여러분들과 많은 것들 진행했었는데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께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했습니다. 제가 그 안에 뭐를 가지고 있었죠? 바로 조선, 방산, 원전, AI, 로봇. 제가 이 섹터들 보유하고 있으면서 섹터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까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렸죠. 자, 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이 섹터와 이 종목들은 이 안에서 순환매로 꾸준하게 이루어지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이 발생이 될 겁니다. 무려 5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이 될 건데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도 필수로 담아두셔라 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 수익의 다각화를 만들어놔야 수익률이 당연히 높아지는 겁니다. 무겁기만 한 종목은 여러분들 너무 심심합니다. 너무 가벼운 종목은 위험하죠. 이렇게 급등하면서 우상향하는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각 섹터별 좋은 종목들 잘 추려갖고 매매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안에 가격 적어놨으니까 요거 꼭 놓치지 마시고 그에 따른 정보들까지 제가 잘 취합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거 받으신 다음에 한 번쯤 읽어보셔가지고 그 안에서 마음에 드는 종목들 하나씩은 무조건 고르셔서 필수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도 담아두셔라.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것 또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함께 진행하고 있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죠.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거 바로 발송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도 필수로 담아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무려 향후 5년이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저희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소통하면서 수익을 좀 많이 진행했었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요거 많이들 관심 갖고 문의들을 주셨습니다. 요게 뭐냐? 매일 주도하는 섹터와 종목이 매일같이 다르죠. 여러분들 매일 튀는 종목과 이슈들이 다른데 이거 찾아주는 검색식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너무나도 많이 문의 주시고 관심을 가지셔서 제가 이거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들 키움 차트 기준으로 0150을 누르면 조건 검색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게 뭐냐? 왼쪽에 0156 조건 검색 실시간표를 사용하기 위해서 선행으로 이렇게 설정해주는 설정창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 안에 설정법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여러분들 저도 11년 동안 저만의 설정법을 사용해 가면서 매일 3%에서 10% 매일 딱 정해놓고 수익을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제 설정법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너무나도 많이 문의들을 주셔서 제가 다 설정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 차트 컴퓨터나 핸드폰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제가 다 설정해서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 어떻게 사용하냐. 여러분들 처음에 받아보셨을 때는 차트를 딱 키시면 이게 뜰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2%, 3%, 4%대 신호들을 주면서 종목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 잡아가시면서 수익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여러분들께 다 설정법 설정해서 보내드리고, 자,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 아주 IB투자도 상한가 찍고 SK증권도 상한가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 디바이스도 오늘 상한가 찍고 신라젠도 상한가 찍어줬죠. 그리고 미래에셋 벤처투자도 지금 상한가 찍어주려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하기 전에 미리 신호들 주는 거 잡아가시면 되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설정법 설정해서 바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개인번호 있습니다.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포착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제 설정법 바로 설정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신 다음에 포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서 좀 더 편안하고 쉽게 수익이 진행되는 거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서부터 급등해주면서 지금 이 상승세를 유지해주면서 3,800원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4%의 급등, 여러분들 이게 신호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아직 제대로 시작한 거 아니죠? 절대 우리 첫 차 떠나기 전에 잘 준비해서 첫 차를 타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광통신 가장 중요한 정보들과 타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제가 7년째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주식 관련해서 특히나 이 수익 관련해서 모든 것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함께 나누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제가 가족방도 여러분들과 꾸준하게 운영하고 있는데 뭐 유료방이니 VIP방이니 뭐 저는 이런 거 안 하죠. 100% 무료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모든 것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특히나 제가 이 안에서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도 안내해드리고 혼자서 매매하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요거 함께 안내해드리면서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수익 진행하고 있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만 열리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수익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 주식 관련해서 수익 관련해서 모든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하기 힘들다 혹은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는 모든 분들 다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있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736-9370 여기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가 링크랑 비밀번호 한 번에 다 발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저는 제 실제 계좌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공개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을 체감하실 수 있는 실제 수익 전략 콘텐츠로 지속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이번에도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